Hey, good morning, 이음. 아빠 핸드폰 줄래요? 아빠 핸드폰 하면 안 되지. 이? 핸드폰 주세요. 핸드폰 하는 거 아니라 했죠? 이미가 여기 있다. 딩딩딩 딩딩딩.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예. 핸드폰 주세요. 이마, 아빠 영어 공부하는데 방해할 거야? 아빠 공부하는데 좀 도와줘. 같이 할래 너도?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We have to leave early, otherwise we wouldn't have made it on time. Otherwise. 아, 이게 아빠. 아빠 거, 이마. 이건 위험해, 이마. 날카로워. 그래서 아 하다가 입에 찌르면 아파. 이건 안 돼. 없다. 예, 이음 아빠 아침 준비하고 있어요. 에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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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그거 좀 타고 있어. 커피, 맛있는 커피. 아빠는 하루에 커피 두 잔은 꼭 마시지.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점심 먹고 한 잔. 이미도 나중에 커서 아빠랑 커피 한 잔 하자. 음, 물. 이거 이미가 좋아하는 떡볶. 이야, 주세요. 이미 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주세요. 주세요. 알겠습니다. 맛있어? 아빠 먹은데? 아빠 먹어도 돼? 아, 아빠 먹었다. 알았어. 이미 얼굴 깨끗하게 씻었으니까 로션 발라줘야 돼. 안 바르면 피부가 아빠처럼 돼요. 아빠처럼 되고 싶어? 예. 에이. 피부에 양보하세요, 김이영. 피부에 덕지 덕지 빠바 덕지 덕지 로션. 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 로션을 잘 발라야 돼, 이미. 차렷! 주무셔! 차렷! 구독자분들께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몸이 늙었나 이제. 확실히 회복 속도가 늦는 것 같아요. 요즘 와이프가 홍삼 같은 거 챙겨 먹으라고 홍삼도 먹고 있거든요. 아, 먹는데도 이러네.
이제 삼십 대 됐죠?
그쵸. 서른, 아, 스물아홉?
진짜 진짜 다, 달라져요?
많은, 많은 스물아홉?
서른 되면은?
네?
진짜 서른 되면 달라져요?
아, 뭔가, 아, 좀 뭔가 몸이 금방 지치고, 그러니까 하루 피곤할 거 이틀 삼 일 가요.
아,
그게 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아, 저도 잘 몰랐는데, 아, 그게 뭐 크게 그렇게 차이 있겠어 했거든요. 진짜 한 경기 뛰고 나면 와, 진짜 거의 한 이틀을 무조건 날아요, 이틀을. 아, 벌써 삼십 대라니. 시간이 와 너무 빨라요.
이거를
이거 하고 쌤 뭐 합니까?
일단 마사지랑 그냥 오늘 아예 엎드려가지고 뒷면으로 전체적으로 그냥 풀어줄게요.
하고, 아, 오케이.
그리고 foot manual까지 그냥 빠르게 하고,
와, 오케이. 그러고 본격적으로 운동 시작.
네. 노르딕 크런치 아세요?
아, 그거 그거죠. 이거 이렇게 뒤에 잡아주고 땅 버티는 거.
네.
아, 한창 선수 때는 가서 이거 땅 안 대고 그냥 한번 갔다가 올라오고 했었는데.
영진쌤 날아갈 것 같은데 그럼.
이렇게 되는 거
<laughs>
<laughs>
아니에요?
내가, 내가 잡아야겠다.
아니 지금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저 이렇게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점프할 것 같아.
아, 영진쌤 날아갈 수도 있는데.
약간 수영을
한번 얼마나 버틸 수 있나만 보시면 되죠.
아!
써야겠는데요, 짐볼?
아!
<laughs> 그냥 짐볼 들고 하겠습니다.
진짜 뒤끈 터질 것 같아. 아! 안 버텨져요, 쌤 이거. 아. 최대한 버텨볼게요. 아! 몇 개입니까, 쌤 이거?
열 개 삼 세트요.
아유, 좋다.
으아!
바로 가죠.
도박 잡아요, 도박 잡아요. 발끝까지 다 펴요.
오케이.
아! 아!
이거 오면서 쉬고.
아!
그렇죠. 하나, 둘, 세 개만 더.
자, 라스트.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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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 가보자.
엉덩이 살짝 낮추고 무릎 잡고 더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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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아! 아, 콧물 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발끝까지 밀기, 발끝까지 밀기.
아! 아!
엉덩이 쪽이 허리가 나가면 안 돼요.
앞뒤 중에
안 걸렸어.
가운데.
어?
뭐 있어?
어.
바로 다 역시.
어디야? 아!
아, 보지 않고 갔어.
잘못 봤어.
보지 않고 갔어. 열 개.
아!
아, 좋다. 아, 멀리 있는데 하나 나올 때 됐는데. 아, <laughs> 가까운 것만 나와. 아, 뭐야, 뭐야, 이거.
응?
설정이 잘못된 것 같아.
아! 우와! 아, 빨리 일어나야 돼.
다시.
어!
많이 늦어졌는데?
그러니까 아, 쌤 다리 피로가. 아! 이겨내야 돼.
저 이제 완전 전력을 다해
와!
준비. 어, 밀린다! 밀린다!
아!
오 초 남았을 때 얘기해주세요. 오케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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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아! 진짜 힘들었다 오늘. 와, 진짜 좋습니다. 아, 진짜 한 구?
두 번.
자, 자도 구에 팔에서 구를 살짝 고민했는데 구면 어느 정도예요? 진짜 힘든 정도?
보면은 거의 뭐 병원 가기 직전이라고 보시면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 한 팔?
이 정도? 매우 힘든 다음입니다.
아,
팔 정도면.
아, 감사합니다, 쌤.
네, 좋습니다. 좀 누워있다가 회복, 호흡 돌아오면은.
아, 이제 자고 싶다.